지금 출근하고 있는데 비가 좀 오네요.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 오십사 분 정도. 아휴, 오늘은 잠을 오래 자가지고 그렇게 피곤하진 않네. 시원 한번 틀고, 큐알 켜두고, 컴퓨터 모니터 켜고, 무전기, 무전기도. 안녕하세요. 내가 일하는 곳인데 일월 십칠일부터 해가지고 딱 일주일 됐어. 우선은 엄청 한가, 엄청 한가해. 비수기여서 한가하다고 하는데 삼월 달부터는 엄청 바쁠 거래요. 그래도 이월 달까지는 이 한가함을 즐기겠습니다. 잘 즐기겠습니다. 지금 친구가 온다고 하거든요. 친구가 저 일하는 거 보러 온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곧 올 때가 됐는데. 빨리 와, 은희야. 아니, 왜 이렇게 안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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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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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주차, 주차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안 내려? 빨리빨리 내려. 친구가 일하는데 마시라고 스무디 사왔음. 예, 잘 마실게요. 출발합. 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인데? 맛있지? 뭐였지 이게? 스트로베리? 음. 안녕하세요. 네, 만 사천 원이요. 네, 앞에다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네. 쿠폰 열 장이요. 저 회원카드 가지고 계세요? 십오만 원이고요. 삼 개월 안에 다 사용해 주셔야 되세요. 네.
어. 다음 주에 갈게. 와, 월요일이죠 오늘? 이번 주 그러면은 한 금요일쯤에, 아니 금요일 바쁘지 마. 목요일에 갈게. 바이바이. 알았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볼 수거 작업으로 인하여 약 십 분간 휴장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볼 수거 작업으로 인하여 약 십 분간 휴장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볼 수거 작업이 완료되었으니 연습을 재개. 현이 이십팔 일까지 다 사용해 주셔야 되세요?
예, 몇 장 남았어요?
세 장이요.
세 장이요?
오늘도 엄청 한가하다. 음. 음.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이 설날 전날. 설날 전날인데 아무튼 연휴인데 저는 일하고 있네요. 저는 일의 노예니까 일을 해야 되겠죠? 설날인데 사람들 되게 많이 오네. 당황스럽게. 너무 많이 와요. 소고기 밥 어떻게 먹어? 맛있겠다.
새우살.
오, 새우살.
오! 와!
음!
입에서 살살 녹아.
녹는다. 콕콕콕 소금을 찍어가지고.
맛있지?
음.
와.
이 정도로 익혀야 한다고. 음.
빡빡.
음.
여기.
음,
진짜 맛있다.
내 그거 없어. 엄마 그거 안 갖고 왔어? 응. 진짜 맛있다, 니랑. 하나도 안 느끼한데?
안 느끼해?
응.
좀 먹으면 느끼할 거야.
맞아.
응. 소비자 가격 구매 말이지.
이게 다 파는 게 다 달라서.
그게?
다 먹었어, 다들?
오빠 먹어야지.
응. 음.
오빠 먹어, 빨리.
아니 진짜 완전 어이없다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어제 커피 내기를 했거든요. 제비뽑기 해가지고 걸린 사람이 커피 쏘는 거. 어제 제가 걸려가지고 제가 커피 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도 한 판 했는데 오늘 또 내가 또 걸렸어. 커피 오늘은 여덟 잔. 아 진짜 운이 없다니까. 커피, 커피 기다리고 있는 중.
나만 걸려, 나만. 짜증나.
아니 날씨가 너무 추운데? 햇빛은 쬐는데 바람이 엄청 불어 지금. 지금 커피 사들고 집에 가고 있어요. 기분이 좋지 않네. 커피값만 삼만 원 나왔어, 삼만 원. 미쳤어 진짜. 어, 바람 봐봐.